일단 세 번째 판이에요.
살아있는 악몽, 꿈꾸는 사슴을 만나기 전에 널 끝장내주마.
아, 뭔가 좀 아쉬운데?
퍼스트 블러드.
방금? 더 딜교 이득 볼 수 있었는데. 근데 1렙 요네야 어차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1렙 요네가 질 수가 있나? 요네한테 1렙 밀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선푸시해서 하는 게 좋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차피 라인 밀리면 절대 못 이겨. 근데 너무 무리했다 쟤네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차피 집 갈 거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막 엄청 이득까지는 아닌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집을 안 갔대? 텔도 있으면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아, 풀 빠진 게 살짝 불편하네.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. 아니, 얘 집 언제가 요네? 도란검 하나야, 아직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영택이 어서오고.
적 더블 킬.
뭐하냐?
제압되었습니다.
몰락을 안 가요, 이제는. 예전에 나같이 지금은 갈 일이 없어, 그냥. 아니, 그부템 잘못 간 거 아니야? 이거 도끼는 왜 간 거지? 톱날했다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내가 모르는 패치 노트 있나? 패치된 거? 왜 저 두 개를 같이 갔대? 그냥 요무 바로 갔으면, 아니면은 뭐 발분 가나 쟤도? 아, 저거 트포 아이템이야? 그럼 말 되지. 아, 죽었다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특파 아이템에 이거 있네, 도끼. 야, 너무 쉽게 죽었다, 씨. 아, W 이렇게 썼으면 안 됐어, 내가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 아, 뭐야, 씨. 아, 이거 안 지워져? 아, 근데 솔킬 따인 것만 아니면 완벽한데, 지금 탑으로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있고. 건 죽은 게 너무 아쉽네, 나. 솔킬이 오게티다, 그냥. 와, 채굴 진짜 야무지게도 했다. 진짜 개많이 했네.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밀어? 고맙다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렇게 밀어주면 나야 좋지, 인정. 발분 하나, 닌탑 하나 사올게요. 이제 절대 안 따요, 씨. 아까나 멍청하게 죽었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요네 풀 없긴 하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트포가구나. 나도 이 판 쇼진 버프 됐잖아. 쇼진 이코어로 갈게요. 쇼진하고 또 뭐 버프 됐더라? 119 어서오고. 발분 쇼진 일단 두 개 다 버프 됐고. 어차피 탱이 좀 필요해서. 근데 불클도 사실 체력 40 있어서 별 차이 없긴 하다. 100이면. 그래도 버프된 게 어디야. 아, 그래? 선혈이랑 같이 가면 시너지 더 좋을 텐데. 흡혈도 있고 하니까. 근데 난 선혈 잘 안 가 이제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쩔 수가 없다. 뭐야 이거 왜 여기까지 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글스 처음 보는데 나는? 일단 롤 자체를 나 지금 4일 만에 하는 거야 방송을. 나도 모른다 그래서.
야, 그래? 우연이지 않을까? 아니면 뭐 버프된 거 진짜 있거나 둘 중 하나지 뭐. 아, 나도 선혈 갔어도 됐겠다, 이 판. 아, 역시 요네가 몰락이다. 세긴 세. 이게 나 2코어까진 떠야 돼.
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이즈 못 잡냐? 내가 마무리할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얘 너무 아깝다, 궁.
학살 중입니다.
타이밍 딱 맞아서 다행이다, 이거. 왜냐면 궁 쓰고 저렇게 벽 붙고 풀 쓰고 도망가면 못 잡는 거라. 몰락든 애들 상대로는 1대1 해주면 안 돼요. 이거 놔줘야 된다. 아니, 그걸 왜 네가 처먹어, 그부야. 돈 찍어줬는데 얼마 필요하다고. 아니, 내가 돈 100원 필요하다고 찍어줬는데 왜 처먹은 거야, 저거? 강타 업글도 다 했으면서. 아, 이해가 안 된다, 진짜. 그래, 롤로 오랜만이다. 왜 먹은 거지, 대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진짜 트타 빡쳐서 던지려고 한 거 내가 그부 대신 처음부터 풀어주고 다 했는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요네 텔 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야, 좀 카르마한테 박을 걸 그랬나?
가엔나
아, 이거 카르마한테 박았으면 다 잡았을 것 같은데.
평화가 함께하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쉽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요네 궁 떨어지는 거 맞춰서 쓴 건데.
집중하세요.
얘도 제가 빠지겠는데?
가엔나 키리 평화가 함께하시.
제압되었습니다.
스테락 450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아직도 패치 안 됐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제 솔룡하는 거 시간 좀 걸리겠다. 전령은 잘만 막아지는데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스펠도 좀 쓰고 뭐라도 좀 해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이렇게 쉽게 죽는 거야?
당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.
설마 셋이 치겠어? 가기 전에 이것만 뿌려보자. 그래. 내 카이사 CS가 저거밖에 안 되냐 어떡해. <laughs> 20분에.
스테락 가고 그 다음에 4코어로 초시계 가야 이렇게 가면 되겠다. 그리고 만약에 막템까지 간다고 쳐 2판 그러면은 조합 맞춰서 가면 돼요. 유동적으로. 일단 4코어까진 고정이야 이거. 그리고 2코어는 쇼진 불클은 선택이에요. 근데 쇼진 버프 됐고 하니까 2코어로도 가볼만 하는 것 같아. 와, 판테 잘 안 죽는 거 봐, 그나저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학살 중입니다.
라스리안 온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앞점프 너무 풀발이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라인이 구려. 집 가자 그냥. 저거 뭔가 그브가 먹을 것 같은데. 나도 스테락은 사고 이제 합류해야겠어. 그리고 보고 계신 분들 유튜브, 아니 여길 텔을 왜 써? 내가 가는데 쟤는. 유튜브 좋아요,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. 아니 나 이거 산다고 있었는데 그래도 CS는 안 먹네 얘는. 뜻하는 사람이네 그래도. 이게 그브가 있어서 문제야. 라인 다 먹으니까 혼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판테온 생각보다 잘 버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사엘레사 키리테. 평화가 함께하시길. 라스리안 온디.
응?
집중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우리 둘이 카이사까지 와야 돼, 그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흔들리지 마.
안 죽는다, 근데 단단해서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그래도 4코어는
가엔나 키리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 한 방에 터졌네.
제압되었습니다.
4코어는 초시계에 가행 가는 게 좋아요. 여기서 막템은 진짜 갈 수 있는 거 엄청 많고. 아직 몇 번 안 돌렸어. 아직은. 밑에 스탯은 그대로고 위에 그 체력만 증가된 거 아니야, 이번 패치 때? 일단 발분, 어쨌든 지금 패치 두 번 연속 패치했을 때 다 내가 가는 템들만 버프됐으니까 그냥 맞춰가면 돼. 정글로 이제 킬 먹고 굴릴 수 있다. 그러면 원형다 템트리 가고, 못 굴리는 판들, 탱커 필요한 판들, 이런 판들은 이제 쇼진 스테락 올리면 되고 맞춰가면 될 것 같아, 이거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사 엘레사 티.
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초식이 너무 일찍 썼다. 체력바만 보고 썼는데 아직도 피통이 체력이 많이 남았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일단 3연승 좋아요.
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롤 오랜만에 하는데 3연승 좋다 이거. 매일 하면 손해일 수도 있어. 지기만 하니까. 트타도 나한테 주겠지? 역시. 나도 그거 알고 트타한테 줬다. 근데 그브가 잘하긴 했어. 그브도. 어쨌든 잘한 건 맞으니까. 근데 엄청 이기적으로 하는 거지 이제. 근데 솔랭은 이렇게 하는 것도 맞긴 해. 듀오 아니고 팀게임도 아니고 솔랭은 항상 이제 이기적으로 하는 게 가장 좋다고 봐 난. 특히 정글은 더더욱 이제. 일단 3연승 좋아요.